내가 사실 지금 최초 공개한데 내가 오늘도 아홉 시간 열 시간이나 방송하고 왔거든? 수업 때마다 쉬는 시간 담배 안 피고 싶어.
그래서 예. 형님 좀 늦었네 예.
야, 괜찮아. 빨리 왔다. 머리 바꿨네.
안주 어떻습니까?
야, 근데 아주 뼈찜이지?
야, 단백질 아닌기.
천사백십오 개.
하지 마라 진짜. 내가 이제?
트엠 술만 먹자.
어, 좋았어. 왜 그리 다운돼 있어? 이런 날도 오네. 역태 형님 가만히 있고 내가 또 밥 먹는 날이.
대빈아, 그냥 좀 먹자. 오늘 편하게. 이카면은 아무것도 안 된다.
술은 뭐라 했잖아요. 궁금해도 어디고.
아, 술은 뭐라 했나? 역대 초심 이론 나왔는데 저 초심 찾으면 특대입니다.
열 개.
예, 초심에 쌍욕하고 방송했는데.
열 개.
어.
애들은 가라. 가슴 웅장해진다 술먹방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.
야, 여 알약 좀 먹고 술
빨리 그 뭐, 뭐 먹는 겁니까? 같이 먹읍시다.
두 알씩 먹다 마지막에 하나. 아니, 혹시 따라하지 마세요. 이거는 저희 일반인들 말고 저희 같은 헬창들은 괜찮거든요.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, 일반인분들.
물이랑 먹자고요? 물은 몸에 있잖아.
야, 칼칼하게 괜찮네.
졸라 칼칼한데 톱날이라도 좀 넣을까 얘.
음.
인천물소 한입해라.
뭐야, 이백팔십이 개면 어떻게 되지? 한 입 먹나?
예, 먹으면 됩니다.
어떻게 먹으면 되죠? 일단 당면 하나 먹어야겠다.
와우.
음.
끝.
저 있다? 저 있다.
뼈도 못 뜯어가지고 손 떨어질 일이 없지 않습니까, 형님?
음.
술 한잔 따라 보이소.
그래.
야, 이거입니다. 한잔 드시지.
살살 몰아, 야야. 누가 잡아가나.
대구 다 있으라, 이게.
누가 주먹질을 등뼈야, 너.
오늘 또 취, 또 취해가지고 또 먼저 잠드는 불상사는 없길 바랍니다.
형 오늘 스물여덟 개 방, 그 운동 한 시간 했다. 니 핸디캡 줄라고 임마. 아, 그건 그렇고 미치겠네 진짜. 내가 사실 지금 최초 공개한데 내가 오늘도 아홉 시간 열 시간이나 방송하고 왔거든? 수업 때마다 쉬는 시간 담배 안 피고 싶어. 니 내 말 듣고 있나 기훈아? 그래도 우리 겸상하고 있는데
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.
일일구 개라도 챙기려고 담배 푼다 이 말이다.
어, 그래야.
아, 여기까지 와가 지금. 고붕아 형님 오십니까? 동생 역트입니다. 안녕하세요. 동생 역트가 지금 일사일오 개 못 먹고 있습니다. 형님 반갑습니다.
수.
그래 임마. 아이고 형님 임마 가셔도 되고 쌍욕 가셔도 됩니다. 형님 좀 싸주시지 형님. 일사일오 몇 개 원하나 형님. 아닙니다 형님. 저 진짜 잘할게요 형님. 오늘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.
천사백십오 개.
어이구, 소, 소스.
킹기훈.
아! 아! 오늘 이 사람이 했잖아요, 형님. 감사는 드리는데 오늘 이 양반들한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아, 같은 거 마술이네. 항상 뭐 역하면 어떻게 되니?
구백팔십칠 개.
한 입 먹는 거지?
역트 한입 크게 먹자.
아, 들떴네.
사랑해요. 나는 기훈이가 불쌍해.
백사십오 개,
어, 재빈이가 계속 쏘잖아.
백사십오 개,
이 새끼는 한 입도 못 먹어.
백사십오 개,
아마 그럴 것이요.
백사십오 개,
나는 아니야, 기훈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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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백사십오 개,
간제비는 제가 보기에 형님 팬이 아니고 고문관 아닙니까?
백사십오 개, 백사십오 개,
야, 이 혹시 재빈이한테 간제비라 했나?
백사십오 개,
<laughs> 야, 재빈아, 간제비라 했다, 이 새끼가.
백사십오 개,
니 때까지 쏜 거 그거 뭔데?
역특하네.
그래, 몇 스택이고?
이십일 스택. 야, 좀 있으면 뭐 배스킨라빈스 따라잡겠다, 야.
아,
이 형님이 사람을 존나 잘 챙겨. 살 다 발라놨잖아.
아, 주라 하지 마라. 야, 이거는 먹지 마라 진짜. 와?
됐습니다. 저 먹으라고 다 발라놓은 거 압니다.
아야, 내 그거 내, 내 심장이다. 와, 방금 진짜 찐텐 진짜 임마한테 엘보 주고 학교 갈 뻔했다. 와.
술이나 먹읍시다.
야, 이거 많이 체할 것 같은데. <laughs> 네 방송 오기 전에 다 이거 다 계획돼 있었던 거든. 기훈이 방송에서 이제 일사일오 개로 한 하고 일사오 개로 이십 몇 스택 쏘고 딱 보여주고.
백사십오 개,
한번 먹게 해주시죠 형님. 편하게 좀 먹고. 그리고 뭐 하나 더 시켜야 된다. 안 좋다.
됐습니다. 배부릅니다. 이제 안 먹을 겁니다.
아, 너 얘 한 입 먹고 가자. 야, 속이 허해 죽겠다. 노래방 가서 또 칼로 소모해야 되는데 힘의 결이 없이 또 조용하게 그 고해나 부르고 앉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.
아, 나 엄마 못 보겠는데 눈물 날 것 같아갖고.
왜? 아니, 어머니 나이가 왜 되시지? 춘추.
모릅니다.
아, 나중에 또 트머니랑 또 한 또 백 개 해가지고 또 다이다이가 뭐 나 됐다.
달달하면 드시지.
우리 엄마 운동한다.
우리 엄마 칠공주파 출신입니다. 대구는 아니고 서울.
그냥 우리 엄마 그냥 벨리 댄스랑 에어로빅 이십 년 했다.
어머니 몇 킬로신데?
어머니 오십오. 너무 좋다.
우리 엄마 육십, 키 백육십에 육십이 킬로그램. 마크 헌트 진짜.
에어로빅 스텝으로 다 그냥 주먹 피한다.
한 번 딱 쓸리면 턱에 바로 기절할걸요.
그래.
천사백십사 개.
아이고 회장님 아이가. <laughs> 형님 고맙습니다. 좀 편하게 먹자.
이봐 모기, 이봐 영준이
응? 그래, 이봐 그거니.
가자.
아니 이게 정말 맛있는 거라네.
영준이 이거 맛집이라네. 이봐 영준이 가시게.
응?
와우.